아니, 이게 원래 정치 아닙니까? 정치가 쇼 아닙니까? 연극이기도 해요. 다 맞는 말이에요.
음.
근데 다 틀렸다는 것은 뭐냐면은, 아니 그러면은 국민의힘은 그동안 잘했다는 말이냐? 국민의힘이 그럼 지금도 불법계엄을 찬성하느냐? 아니면 부정선거 음모론을 지금도 믿느냐?
예.
그 문제에 대한 확실한 입장 정리를 하지 않고 출범 이제 백 일 되는 이재명 대통령에게만 책임을 씌우는 비판을 하니까 이게 안 먹혀든다 이겁니다. 요사이 보수 언론의 사설을 모은 것 같은 비판을 어, fact by fact로 많이 했습니다. 근데 상당한 거는 또 일리가 있습니다.
음. 예.
근데 총론적으로 국민들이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할 때는 다 맞는 말인데 다 틀렸다. 이런 반응, 반응이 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다 맞는 말이에요.
음.
근데 다 틀렸다는 것은 뭐냐면은, 아니 그러면은 국민의힘은 그동안 잘했다는 말이냐? 국민의힘이 그럼 지금도 불법계엄을 찬성하느냐? 아니면 부정선거 음모론을 지금도 믿느냐?
예.
그 문제에 대한 확실한 입장 정리를 하지 않고 출범 이제 백 일 되는 이재명 대통령에게만 책임을 씌우는 비판을 하니까 이게 안 먹혀든다 이겁니다. 상수라고 불리는 사람들, 과거에 삼김씨로 불리는 사람들이 상수예요.
예.
그 사람들은 각각이 정당을 만들 수 있는 사람입니다.
예.
그러나 한동훈, 이준석 두 사람이 그 급으로 지금 나는 올라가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뭐 장동혁 당대표가 배제하는지 안 하는지 그 차원에서 논할 건 아니에요.
어. 예.
아니, 이게 원래 정치 아닙니까? 정치가 쇼 아닙니까? 연극이기도 하고. 그래서 레이건 대통령이 기자가 이렇게 묻습니다. 아니 어떻게 배우가 대통령이 될 수 있습니까? 하니까 레이건 대통령이 즉각 받아요. 아니 어떻게 대통령이 배우가 안 될 수가 있습니까?
아.
그러니까 다 이게 자기의 역할을 연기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음.
그래서 저는 우리 국민들이 정치를 보는 시각을 조금 교정할 필요가 있는데 너무 순진해서 그런지 정치를 너무 곧이곧대로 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예.
합리적인 이야기를 하고 하는 정치는 굉장히 소수입니다.
예.
막 비교적 그런 상식적인 차원에서 정치를 하는 나라가 저보고 꼽으라면은 독일, 일본, 그다음에 스칸디나비아에 있는 이, 이런 나라들, 그다음에 영국, 프랑스는 좀 애매한데 저는 그 정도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송언석 원내대표의 말 중에 이분이 저 고사성어 비슷한 걸 하나 쓰더라고요.
예.
혼용무도라고 그러더라고요. 저도 처음 들어봤어요.
혼용무도요?
예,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을 혼용무도다.
예.
이 말은 뭐냐면은 혼미하고 용렬한 군주라는 뜻이거든요.
음.
혼미하고 용렬한 군주다. 이걸 한자, 아주 어려운 한자를 찾아가지고 그렇게 비판을 했는데 그걸 가만히 들어보니까 저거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저렇게 해야 되는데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윤석열 대통령이야말로 혼용무도한 대통령이었거든요.
예.
정신이 혼미하고 용, 무능했잖아요. 요사이 보수 언론의 사설을 모은 것 같은 비판을 어, fact by fact로 많이 했습니다. 근데 상당한 거는 또 일리가 있습니다.
음. 예.
근데 총론적으로 국민들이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할 때는 다 맞는 말인데 다 틀렸다. 이런 반응, 반응이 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다 맞는 말이에요.
음.
근데 다 틀렸다는 것은 뭐냐면은, 아니 그러면은 국민의힘은 그동안 잘했다는 말이냐. 국민의힘이 그럼 지금도 불법계엄을 찬성하느냐? 아니면 부정선거 음모론을 지금도 믿느냐?
예.
그 문제에 대한 확실한 입장 정리를 하지 않고 출범 이제 백 일 되는 이재명 대통령에게만 책임을 씌우는 비판을 하니까 이게 안 먹혀든다 이겁니다.